정하셨습니까?
네.
자, 1위 먼저.
저희 팀은
전화가.
한추입니다.
상추?
한가위 추.
어?
한가위 추석을 두 글자.
한추, 아, 줄임말. 예, 한추.
게임 규칙. 제시어가 공개되면 대표 멤버가 30초 안으로 그림을 완성. 나머지 멤버들이 그림을 보고 가수, 노래 제목을 맞추면 성공. 주의사항. 출제자는 제시어를 보고 그림을 그릴 때 춤에 관련된 그림만 그려야 함. 그렇다면 설명 끝. 바로 피 튀기는 현장으로 가보자고.
예, 이리 오세요. 대표, 빠밤, 따단. 아, 네, 오늘 다 나옵니다. 따단.
한추. 한추입니다.
<laughs> 자, 시작해보자고. 자, 첫 번째. 저기 바로 돼 있네. 뭐야, 저기.
러브다이브. 채은 아이브의 러브다이브.
정답!
시작. 숨 참고 러브다이브.
네, 됐습니다. 빨리 들어가.
정답 NCT 드림 비트박스.
땡!
채은 블랙핑크의 This That Pink.
그게 뭐야? 오! 정답! 정답이야! 어떻게 저걸 보고 맞추냐? 그럼 빨리 빨리 뭐 선생님 패스! 패스해도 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패스!
아, 이거는 오이 자신감. 오, 자신감. 오!
채은 아이들의 Yeah Turbo.
아, 예! 오, 잘 맞춘다. 오, 잘 그리네. 채연이가 다 맞추네, 채연이가. 우와, 이건 또 뭐야? 우와. 우와, 이걸로.
세븐틴 버버리.
탈락!
지연 NCT 영웅.
아, no, 땡. 나도 이거 보고 약간 잠시 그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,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
패스.
패스! 패스 나왔습니다. 이렇게도 많이 하는 거야. 아무나.
채은! 그 르세라핌의 아니 피어레스의 르세라핌.
오! 야, 저게 어떻게 맞추냐, 진짜. 뭐야, 그게 나오네. 오? 또 나온다, 이거. 얘 또 나온다, 얘. 야, 이거 맞추면 진짜 상 줘야 된다, 상. 이거 맞추면 상 줘야 된다, 진짜. 패스!
이거 보고
어?
응? 어머, 어머, 어머.
채은 스트레이키즈 소리꾼.
우와, 저 뭐예요, 이야.
맨 처음에 이렇게 앉아있는
소리꾼 춤춰봐라는 거야. 소리꾼. 세상에 만상에 만지긴다, 움직인다. 잘 못 들어갔어요. 나는 못 알고 있는데 어떻게 알지?
네.
우리? 이건 또 뭐야? 끝났어?
한번 구현해보자, 구현. 이게 뭐지?
패스?
패스, 패스, 패스. 이거 저게 뭐지?
또 얘가 또 나타났다. 얘 되게 많이 그리네. 와, 이걸로 끝낸다고? 야, 이거 보면 어떻게 알아? 이거 어떻게 알아?
알겠다.
오!
저 알 것 같아요.
일로 와봐요. 그러면 말해봐요.
김경모?
아, 저리 갈게요. 저리 갈게요.
NCT 127.
아, 자꾸 깜빡해 나올 수가 없지. 지금 야가 손을 빼고 있으니까.
저게 뭐지?
패스 넘어갈 때 이게 뭔지 설명 한 번만 자기가 정답을 한번 말해주세요. 자, 시작. <laughs> 오, 그래 설명을 들으니까 그런 것 같네. 자, 그 다음. 패스. 땡! 네, 패스랍니다, 여러분. 땡! 탈락! 패스랍니다. 탈락!
5, 4, 3, 2, 1. 땡!
수고하셨습니다.
잠깐, 이대로 끝내기 아쉬우시다고요? 2편으로 절대 만만치 않은 춘향이 팀이 기다리고 있으니 아쉬워 마세요. 그럼 킹따.